쟤 잘해.
누구?
아이키.
너
아,
하나 잘해.
친추돼 있는 사람인데?
어, 맞아.
33만 원 하잖아. <clears throat> 저 사람 옛날에 에보인이었던데?
쟤 잘해.
근데 쟤 쇼버닝밖에 안 나와.
맞아.
거의.
좀 많이 나.
음.
쇼스나 열고 있어.
직구.
왼쪽? 바닥자리? 4도?
라포. 아, 씨.
못 찍었.
쇼딘, 쇼딘. 방금 쇼딘. 쇼 안에 있었어.
아,
아, 싫어.
아니.
<clears throat> 까비. 쟤 숏 계속 나오거든?
음.
처음에 숏 째야 돼. 바로 그냥 머니 째야 돼. 배 아프다.
아파? 녹디, 녹디, 녹디? 녹디 아이키. 빠진 거 몰라.
4, 5 번이.
4도 버니?
왼쪽 위. 왼쪽 위.
3컨디.
3mm.
1mm? 3mm 있어. 언니.
따.
나 쇼디만 째는 중. 갈게.
쇼린 조심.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못 찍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보현이 니가 아예 안 갔어야 돼, 그때.
아, 개무섭다, 쟤.
그래?
안 가고 그냥 누가 그냥 쇼부 치고 있어야 돼. 쇼딘만 째줬어야 돼. 나올 것 같은데? 포함할까?
쇼스나? 있었어.
다른 애다. 컨디실가.
컨디? 3컨디.
1mm?
숏 반샷?
1mm?
아, 라플 필.
아래로 3mm?
아, 씨.
컨디 둘, 컨디 둘.
이거 하나 더 필인데?
라플도 필이.
이거 할만하다.
아, 제발. 제발, 미친놈아.
나이스. 필 둘에, 아, 반피 둘에 필.
반피 둘에 필.
나갈 거면 찔끔찔끔 나가야 될 듯? 어, 됐다.
찾았다.
나이스. 머리 둘이다, 이거. <clears throat> 알갈고 천천히. 라프 전진.
스낙 막 컨사이나 녹디 이런 데 할걸?
버닝을
<clears throat> 버닝 좋다.
막.
머리 넘기네?
아, 녹이네.
안 놓치냐?
아비. 쟤 좀 잘해.
그래서
샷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에이스 다운.
컨사이 빠졌다. 폭, 롱폭 조심, 롱폭 조심, 롱폭 조심.
라플 UAR이야.
롱폭.
오픈.
폭 쓰네.
피부 하나 까지.
쟤만 따면 돼. 끝나 있는 중. 사포 하나 깎게.
1mm 한 대.
쟤, 영어 떼기. 클. 머리 원점. 다음.
스나폭.
수다폭. 이거 라플폭인데?
아.
저랑 다음에도
스나폭이었다.
그냥 질러.
같이 놀아요.
아비.
아비. 아, 이렇게 럽샷 많이 쓰지? 갑자기. FPS 내려가서 그런가?
네?
컨셉까지.
하나 까지.
녹디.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아, 넉대.
소용없지.
에이스 다운.
한다. 내가 그냥 건조지고 가줄게, 이거.
나이스. 라플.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버로우 했었네.
바로 생각하고 에임 중간에 뒀어. <clears throat> 너무 조용하게. 이번엔 슛 간다. 슛 버닝. 아, 이게 로비야?
덕분에 잡았어.
<clears throat> 머리 싸우고 왔고.
응.
몇몇 점프하고 슛 뛰어, 그냥. 압록 후방이지?
후방, 후방.
후방 그대로. 압록 가졌다.
암노필.
아이고, 슛 났다.
스나필? 쇼디?
빠진 것 같은데? 나이스, 얘 슛. 그냥 보는 애, 대놓고. 나이스.
나이스.
제 자리를 너무 똑같은데 맞다, 왼쪽이 슈가. 근데 제 자리가 좀 바보 같긴 했어.
아,
버로우 깔게요.
아, 까면 열게.
딱 가운데 깠어. 아.
나이스.
나이스. 컨디 없어.
쇼 조심.
떴어.
쇼다운. 오, 얘 샷.
권총으로 갔어. 얘 폭 있다.
나이스. 진짜 놀라겠다. 왜 이렇게 잘하나. 물망?
턴 느리다, 다.
그니까, 다음날
멸망, 멸망 이지라하고 있네. 맞들렸어?
좀 맞들렸어.
깔게.
환사 연중. 폭. 녹티폭 빠지고, 짤목 폭 끝?
나이스.
4대가 안 맞는데 무슨 말이야, 이게.
모르겠다.
4대 뭐야?
아, 씨발.
기억자인.
어렵다.
대박.
예? 뭔가?
어, 뭐야, 여기까지 오네?
잠깐만. 이거, 대각도, 아직 대각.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한방구.
승구가 누구야?
아이키.
아, 그래? 왼벽. 왼벽?
아, 씨.
아, 그냥 원점 뛰네? 바보 같다. 나이스, 왼벽.
아,
나이스.
이거 막판.
한 번 더 하자. 찐막. 아, 아, 활. 왼벽 활 격자 몰라. 격자 땅.
미션 성공.